오케이. 야, 진짜 왔어. 그래. 네, 안녕하세요. 텐지입니다. 오늘은 장수, 장수 쪽에 위치한 계곡지 나와봤고요. 와, 이거 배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배수를 어떻게 이렇게 많이 했나 싶을 정도로 배수가 엄청나게 됐고 농번기랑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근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계곡지인데 엄청 큰 저수지는 아니에요. 적당한 사이즈고 원래는 물이 여기 위까지 이만큼 차 있는 거죠. 그래서 배스들도 꽤 예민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 배스가 있, 있다는 건 검증된 그런 저수지거든요. 어, 입질 왔어요. 라인 갑니다. 오케이. 아, 빠졌다. 오케이. 야, 진짜 너, 아유, 넌 진짜 너무 작. 너 물고 있구나. 오케이. 아, 현타. 자, 첫수했습니다. 고등어. 일단 제방 쪽 간단하게라도 뒤져보려고 하거든요. 왔어. 야, 진짜. 그래, 이거라도 잡아야지 지금.
왔어? 그래. 아, 진짜 환장하겠다 진짜 너. 여보세요? 어, 여기 어디라고 해야 되나? 저수지. 지금 갈까? 나 한, 아유, 나 한 여덟 시 반쯤 출발하려고 그랬지. 집에서 한 삼십 분 걸리거든? 자, 역시 와이프랑 통화하면 나오죠. 그리고 이거는 안 물 수가 없어요. 지금 이만한 사이즈 친구들은 안 물 수가 없는. 그래, 느나지 뭐. 왔어. 야, 너 고민을 너무 오래 한다 너는. 자, 그저 힐링. 액션 주다가 이렇게 그냥 위로 퉁퉁 하는데 액션 주는데 그냥 짜치가 딸려 나와요. 왔습니다. 오케이. 아,
확실히 연기도 없이 잘 피워. 응.
안 잡았다고. 아, 사오지 마요, 사오지 마.
왜 꼭 나 올 때 쎄한 거야? <laughs> 어?
원래 뗄쳐줘요.
아, 이거 이거 액세서리인데 이거 진짜 쓰게 생겼네. 어우, 근데 이거 팔이, 팔이 달까? 이야!
누나 하나 빼줘.
왔다. 나이스.
오.
왔어. 빠져, 빠져, 빠져. 터져, 터져.
서열 정리 시간이 있겠습니다.
바로 뜰채 치우는 거.
마음에 안 들어. 다시 잡아야 되겠다. 자, 안 찍고 있을 때 한수했습니다. 아. 저기 딱 코너. 코너에서 딱 나왔어요.